유화 송쌤과학 송쌤입니다. 뜨거운 마그마나 용암에서는요, 어, 높은 열을 받게 되고요. 지하 깊숙한 곳에서는요, 높은 열과 압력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열과 압력을 받으면요, 기존의 암석에서 성질이 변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성질이 변한 암석을 보고 우리는 변성암이라고 합니다. 변성암에서는 암석이 수직으로 누르는 힘에 구성 알갱이들이 재배열이 돼서 줄무늬 형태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러한 줄무늬 형태를 보고 우리는 엽리라고 합니다. 엽리의 형성 원리를 알아보기 위해서 식빵을 이용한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엽리의 형성 원리를 알아보기 위한 실험 준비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안전장갑을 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어, 과도가 필요합니다. 도마나 딱딱한 플라스틱판이 필요합니다. 그냥 식빵은 안 되고 통식빵이 필요합니다. 통식빵의 겉면을 잘라서 거기다 마시멜로나 매직으로 동그랗게 그려줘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매직을 준비했습니다. 매직을 통식빵 겉면에다 그려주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안전장갑 위에 끼울 위생장갑 준비하도록 합니다. 왜냐면 전 이 빵을 끝나고 먹을 거기 때문이죠. 자, 안전장갑을 착용하고 그 위에 위생장갑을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빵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식빵을 잘라주는데요. 이렇게 한 단면이 하얀색이 나오게끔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과도가 잘 안 들어가네요. 네. 여러분, 어, 어차피 잘 안 잘리는 거 여기 가운데 부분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운데는 잘 잘리네요. 자, 요거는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흰색 단면이 나오게끔 합니다. 이 흰색 단면이 나온 곳에 어, 매직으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직을 형형색색으로 그려주도록 할게요. 사실은 마시멜로가 가장 좋은데 마시멜로가 오늘 주문이 안 왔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는 매직으로 동그랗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릴 때 잘 안 그려지면 찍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찍어주시면 약간 동그랗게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렇게 지금 동그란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그렸는데 이거를 위에서 아래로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면을 한번 제가 다시 압축한 상태에서 잘라봤는데 기존엔 동그란 모양은 사라지고 이렇게 옆으로 줄무늬가 형성이 됐죠. 내가, 제가 위아래로 횡압력을 줬는데 이렇게 횡압력을 준 방향과 수직한 방향으로 이렇게 줄무늬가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변성암에서는 이런 것을 보고 우리는 엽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동그랗던 모양은 사라지고 이렇게 줄무늬 모양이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실험 잘 보셨습니까? 식빵을 누르는 방향에 수직한 방향으로 줄무늬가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었죠. 이와 같이 변성암도 기존의 암석이 압력을 받게 되면요, 기존의 알갱이들이 수직한 방향으로 재배열이 되게 되는데 이런 것을 보고 우리는 엽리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변성암은 기존의 암석의 종류에 따라서 다양한 암석이 나올 수 있습니다. 셰일 같은 경우는요, 편암과 편마암으로 나올 수 있고요. 화강암 같은 경우는 화강 편마암이나 편마암으로 나올 수 있게 됩니다. 셰일이 열만 받게 되면은 혼페스가 되게 되고요. 사암 같은 경우는 열과 압력을 받으면은 규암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석회암 같은 경우는 열과 압력을 받으면은 대리암으로 변한다는 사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송쌤과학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하고 계속 재밌는 실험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